이번 시간에는 한이라는 나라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한을 괴롭혔던 유목민족이 있거든요. 바로 흉노라는 유목민족인데 흉노에 대해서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한은 어떻게 성립했나 하면은 진이란 나라가 멸망한 이후에 초와 한의 대결에서 한이 승리하면서 이 지역을 통일하게 됩니다. 그 당시에 황제가 누구였냐면 유방이란 사람이었거든요. 그래서 유방이 중국을 재통일한 거죠. 이 나라가 한이란 나라고요. 이 유방은 한 고조로 즉위를 합니다. 한의 성립과 발전 내용을 보면요. 고조, 유방이죠. 이 한을 세운 사람. 이 사람은 군현제라는 제도와 봉건제를 결합한 군국제를 실시했습니다. 군현제는 지방관을 파견하는 거고요. 주로 수도와 그 근처에 파견하고, 봉건제는 제후에게 임명해서 대신 통치를 맡기는 건데 먼 지역에 제후를 임명해서 그 지역을 다스리도록 했습니다. 이걸 결합한 걸 군국제라고 하는데, 봉건제는 여러분도 알다시피 혈연관계가 멀어지면 소원해지는 특징이 있죠. 그래서 무제 때는 다시 군현제를 확립해서 제후의 권한을 약화시키고요. 그리고 유교를 통치 이념으로 채택합니다. 원래 진은 법가를 채택했지 않습니까? 근데 법가가 지나치게 가혹하다라고 해서 유교를 통치 이념으로 채택하고요. 하지만 법가가 없었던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유교가 이 나라의 대표적인 사상으로 자리를 잡는 거죠. 그리고 당시에 이제 흉노와의 전쟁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서 흉노를 정벌하기 위한 동맹국, 같은 편을 만들기 위해서 장건을 다른 나라에 파견합니다. 그 나라가 어디냐면 대월지라는 나라예요. 이 나라에 파견해서 장건을 통해서 동맹을 맺어서 흉노와 싸우려고 해요. 결과적으로는 실패하게 되는데, 하지만 장건이 국외로 나가서 대월지로 갔다가 돌아오는 그 길을 개척을 하면서 지금의 이제 실크로드죠. 비단길이 개척되게 됩니다. 요거는 뒤에 넘어가서 자세히 보도록 할게요. 뿐만 아니라 베트남 북부도 공략했고요. 그리고 이 시기에 우리의 최초의 국가죠. 고조선도 멸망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한이 어떻게 쇠퇴하는지 보겠습니다. 한은 무제 때 제일 전성기였어요. 전성기. 근데 이 이후에 이 무제, 그러니까 황제의 최측근이죠. 가장 가까운 환관, 그리고 또 환관의 외가 세력이죠. 그러니까 무제의 어머니 세력, 무제의 어머니 세력의 권력 다툼으로 쇠퇴하기 시작하고요. 결국 외척 중에 한 망이었던 왕망이라는 사람이 이 한나라를 무너뜨리고 신이라는 나라를 세웁니다. 하지만 다시 광무제가 후한, 뒤에 등장한 한이다 해서 후한이라고 해요. 뒤에 등장한 광무제가 다시 한 번 더 이 한을 재건하게 됩니다. 하지만 결국에 후한 말에 이 환관과 외척의 권력 다툼이 계속 생기게 되면서 나라가 혼란스러워지게 되고요. 그리고 결정적으로 이렇게 혼란스러워지게 되면 백성들이 굉장히 힘들어요. 왜냐하면 이들이 백성들을 수탈하거든요. 그래서 또 농민 반란인 황건적의 난으로 결국에는 이 지방 세력도 분열되고 나라도 어려워지면서 멸망의 길로 가게 됩니다. 황건적의 난도 마찬가지로 농민 반란이고요. 이 반란으로 나라가 혼란스러워지고 그 틈을 타서 지방 세력들이 또 자기들이 다투고 하면서 결국에는 이 한나라가 멸망하게 되는 것이죠. 한나라의 영토를 한번 보면요. 수도는 여기 장안에 자리를 잡고 있고요. 지금 초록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이 루트가 아까 동맹국을 얻기 위해서, 같은 편을 만들기 위해서 파견한 장건의 이 루트입니다. 그래서 대월지에 갔지만 동맹을 하지 못하고 돌아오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루트를 따라서 길이 개척이 돼요. 그리고 이 길을 따라서 다양한 교역품들이 왔다 갔다 하는데 이 중국이 많이 보낸 교류품은 주로 비단이에요. 그래서 비단길이라고 부르고요. 영어로는 실크로드라고 부릅니다.
선생님께 모두 다 공손히 인사해요. 선생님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이 길을 실크로드, 비단길이라고 부릅니다. 자, 그럼 한나라의 문화 보겠습니다. 이 문화는 유교를 마찬가지로 국가의 기본 통치 사상으로 채택했다고 했죠. 이걸 건의한 사람은 동중서라는 유학자입니다. 유교를 공부한 학자고요. 그리고 이것을 가르치기 위한 기관인 태학이라는 기관 설치했고요. 거기서 선생님이 있습니다. 선생님 바로 오경 박사예요. 자, 그러면 유학은 어떤 특징이 있냐? 이때의 유학, 이때의 유교는 유교 경전을 탐구해서 그 의미를 밝혀요. 그래서 이걸 뭐라고 부르냐면 훈고학적이다라고 불러요. 유교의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훈고학도 있고요. 뭐 성리학도 있고요.
양명학도 있고요. 유교에서 여러 갈래가 나옵니다. 그 중에 이 훈고학은 유교 경전의 의미를 밝히는, 한자 한자 뜯어서 의미를 밝히는 그런 특징을 갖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이 한나라는 자신의 위대한 역사를 쓰기 시작했는데요. 사마천이라는 사람이 사기에 그 글을 남겨놓고 있습니다. 요거는 전국시대부터 시작해서 한까지의 역사를 담고 있는데, 반고의 한서 같은 경우에는 한나라의 역사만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때 실크로드를 따라서 불교가 전래되어 와요. 하지만 이때는 불교의 참뜻, 진정한 뜻은 이해하지 못한 상태입니다. 나중에 위진남북조 넘어가야 불교를 진정으로 이해하기 시작해요. 그리고 종이를 만드는 제지술이 만들어져서 지식과 학문의 보급에 또 기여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는 흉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흉노는 중국 북방의 만리장성 위쪽에 위치해요. 그래서 초원지대에 거주하고요. 유목생활을 합니다. 소, 말, 양을 키우는 유목생활을 해요. 그래서 계절마다 이동을 하고요. 가축의 고기나 유제품을 많이 먹었습니다. 즉 뭐냐면 이들은 농사를 짓지 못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농사를 짓고 있는 좀 풍요로운 나라인 진나라와 한나라에 계속해서 침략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진나라가 만리장성을 건설했던 거거든요. 흉노를 못 내려오게 하려고. 그래서 흉노와 진한제국의 관계를 보면요. 진의 시황제가 이 흉노의 침입을 막고자 만리장성을 건설했어요. 그런데 이 진나라가 망해버렸습니다. 그때 이 흉노가 성장하게 되는데 특히 묵특선우란 사람 때 엄청나게 성장을 하게 돼요. 심지어 한나라의 고종 유방 있죠. 이 유방을 패배시킬 정도로 성장을 합니다. 하지만 한무제 때는 흉노를 공격해서요. 흉노가 분열되고 약해지기 시작해요. 그래서 진한이 존재했을 때 흉노가 같이 존재하기 때문에 이들 간의 관계가 어떤지를 파악하는 게 중요합니다. 진나라 때는 만리장성을 건설했고요. 그 이후에는 묵특선우가 좀 성장했지만 한무제 때의 공격으로 흉노가 어려워졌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요까지 한나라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요. 자세한 사료 관련 부분은 나중에 수업에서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